안녕하세요. 2015년 Discipling Church 세미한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교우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지난 교사 수련회 소식입니다. 차세대 교육부 교사 수련회가 지난 25일 3시부터 본 교회 비전 채플에서 있었습니다. 차세대의 모든 교사, 향기, 부장으로 섬기시는 분들이 차세대를 일으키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는 주님의 군사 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 세미한 제자학교 201 안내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년교육국의 구본성 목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월드 사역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월드 사역이 아직까지 낯서신 분이 있다면요, 모두가 오늘 이 광고의 해당자이신데요. 오늘 3시부터 7시까지 로고스홀에서 세미한 제자학교 201 과정 월드 사역에 대한 부분이 진행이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세미한 교회의 5대 핵심 사역인 월드 사역을 함께 알아보게 될 거고요. 세미한 교회 안에는 어떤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가 필요한 일꾼들은 어떤 분들이 있는지 함께 다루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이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귀한 기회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직 세미한 제자학교 201 과정을 수료하지 않으신 분들 모두가 대상자이시고요. 오늘 예배 마치시고 꼭 sign up 해주시고 3시에 로고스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소식은 지난 파키스탄 교회 첫 예배 소식입니다. 지난 25일 파키스탄 교회 첫 예배가 베데스다홀에서 있었습니다. 세미한 교회가 모 교회가 되어 파키스탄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2015년 세미한 교회는 10불모아 태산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10불모아 태산운동은 매주 드리는 헌금에 10불씩을 더해서 드림으로 선교와 구제를 풍성하게 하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운동입니다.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세미한 교회가 구제와 선교에 더 풍성히 쓰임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2014년도 세금 보고를 위하여 헌금 보고를 받기 원하신다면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 읽는 사복음서 프로그램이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1층 로고솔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스프라웃 영아부 2월 모임이 2월 8일 2부 예배 후 로고솔에서 있습니다. 이번 모임의 강의는 세미한 카이로프랙틱 원장 백상준 집사님께서 유아 건강의 핵심이라는 주제로 강의해 주십니다. 영아를 키우고 계시거나 출산 예정인 부모님들은 부부가 함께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교회 그리고 우리 세미한 가족들을 위한 중보기도 사역에 함께 하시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모임 장소와 시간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